네, 반갑습니다. 인제대학교 부산백병원 안과 전문의 문성혁입니다. 사실 저희 그 의학 드라마에서 막 의사들이 굉장히 활기차게 뛰어다니기도 하고 또 수술도 멋지게 하고 이런 모습 저희가 보지 않습니까? 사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만히 앉아서 진료를 보게 되고 또 수술까지도 심지어 앉아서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 짬을 내서 걸을 수 있을까? 그래서 걸을 수 있으면 충분히 계속 걷고 있습니다. 그리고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기 위해서 좀 일찍 잠에 들기도 합니다. 사실 눈이 나쁜 게 모두 부모의 영향을 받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저희가 얼굴도 닮고 발가락도 심지어 닮는데 사실 눈도 닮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눈도 어느 정도의 부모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안경을 쓰게 되면 눈이 더 나빠진다, 이제 이런 얘기를 한 번씩 들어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. 성장기 때는 근시가 진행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이유 때문에 사실 안경이 점점 점점 더 도수가 높아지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안경을 사실 쓰는 것 자체가 근시를 더 나쁘게 하는 그거는 아닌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저도 옛날에는 그런 생각을 가졌었습니다. 실제로 여러 가지 연구에서 도수를 조금 낮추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안경 도수는 그 아이의 근시 도수에 딱 맞게 맞춰주는 게 오히려 근시를 진행하는 걸 억제할 수 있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요즘에는 눈에 맞춰서 딱 맞게 안경을 쓰는 게 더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시라는 거는 안구가 길어져서 생기는 거고요. 사실 노안이라는 거는 나이가 들면서 그 수정체를 왔다 갔다 하게 하는 그 기능이 떨어진 겁니다. 그래서 저희가 늙는 거를 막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? 노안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올 수밖에 없는 거고, 사실 근시가 있으면 노안이 좀 늦게 온다라고 생각은 할 수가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, 근시가 있는 경우에는 사실 멀리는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가까이 있는 건 어느 정도 잘 보입니다. 노안이 오더라도 사실 가까운 건 어느 정도 볼 수가 있어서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, 사실 근시와 노안은 별개의 문제고 노안은 정말 나이에 따라서 오는 것 같습니다. 라식이라든지 라섹을 하게 되면 사실 먼 곳을 보기 위해서 수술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젊을 때는 그 조절 능력이 좋아서 라식을 하고 나서는 먼 곳도 잘 보이고 가까운 곳도 잘 보이게 되는데, 만약에 나이가 들면서 노안이 오게 되면 사실 먼 거는 잘 보이지만 결국 가까운 게 잘 안 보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라식을 하게 되면 가까운 게 좀 빨리 안 보이니까 아마 노안이 좀 빨리 왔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, 사실 라식과 노안도 근시와 마찬가지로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
사실 눈 영양제로 많이 알려진 게 오메가3하고 그다음 루테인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황반의 중심부에 지아잔틴이라고 해서 그런 성분들도 하나의 영양제가 됩니다. 그런 영양제를 충분히 섭취를 하게 되면 눈 건강에 좋을 것 같은데, 사실 개인적으로는 영양제를 계속 꾸준히 먹는 것보다는 눈을 나빠지게 하는 생활 패턴을 좀 조절을 한다든지 또는 눈에 좋은 음식들을 많이 먹는 것을 권유합니다. 그래서 음식이라는 게 시금치라든지 또는 생선 또는 과일로서는 이제 베리 종류들입니다. 그래서 블루베리, 아사이베리 이런 것들을 많이 섭취하면 눈에 좋을 것 같습니다.